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코인 강림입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이더리움이 오백사십만 원 구간을 넘지 못하고 추가 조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잘 가다가 이렇게 꼬꾸라져서 저희 홀더분들도 다소 답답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홀더분들한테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좀 기준을 잡으셔야 되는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기존 홀더분들이나 신규 홀더분들 모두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이번 영상 반드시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 당장의 흐름을 보면 상황이 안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까지 제 대응만 꾸준하게 따라오신 홀더 분들은 다르죠. 일 차, 이 차 매수 기준부터 분할 매수 전략까지 다 짚어드렸기 때문에 평단가 요 오백이십만 원 언저리에서 느긋하게 홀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이 지금보다 높은 오백삼십만 원, 사십만 원 사이에 있을 때 홀더분들에게 어떻게 기준을 잡아드렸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뿐만 아니라 이 현금 비중도 넉넉하게 다 잡아놨으니까 저희 홀더분들 앞으로는 딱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느긋하게 관망하세요. 아시겠죠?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뒤늦게 매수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마음 편하게 홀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처럼 저희 홀더분들 추가 대응까지 다 끝내놨고 당장은 위인 아래 어디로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매수는 하지 말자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거든요. 언제냐면은 십일월 십일일 딱 이틀 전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오백사십만 원을 넘기지 못하고 그대로 쭉 빠져버렸죠. 물론 이 당시 단기적인 추세만 보더라도 정말 좋았어요. 여기만 없다 치고 상승 추세죠. 하지만 이것만 보고 단순히 오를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했으면 지금 어떻게 됐겠어요? 자, 빠졌죠. 바로 추가 리스크를 짊어진 거겠죠. 결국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신 홀더분들은 불필요한 손실 다 피하고 아직 느긋하게 이더리움 홀딩 중이신데 앞으로 더욱 중요한 내용들 놓치지 않으시려면요, 어, 최소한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고요. 만약 영상 일일이 챙겨보기 바쁘다, 귀찮다 하시면 일단 정보방부터 바로 들어오세요. 그럼 차라리 어, 실시간으로 매수 시그널부터 추가적인 대응법까지 바로바로 받아가시면서 도움 좀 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왜 이렇게 기준을 세워드렸냐면 일단 저희 홀더분들은 당장에 필요한 대응까지 좀 끝마친 상황이었고 이제는 여기서 좀 한 템포 쉬어가면서 이 위든 아래든 다음 방향성을 파악하기 위한 이 추가적인 단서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오백삼십, 오백사십만 원 사이에 있을 때 제가 그 기준 어디로 잡아드렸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당장 홀딩을 할 건데요. 딱 여기까지 바라볼 겁니다. 이전 박스권 하단부인 오백육십만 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오백육십만 원 되게 많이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이 구간까지 올라가는 거를 지켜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적어도 이 구간 안착을 해줘야 이 추가적인 상승 기반이 잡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당장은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잡히지가 않았으니까 굳이 이 불필요한 도박은 하지 말자, 충분히 메시지 드렸죠. 그러니까 저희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무엇보다 이 기준들만 잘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튼 지금 당장도 취해볼 수 있는 건 일단 홀딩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기준은 변함없이 오백육십만 원 안착을 하는지 지켜볼 겁니다. 반대로 더 빠지면은 제가 이전에 이 차 매수 기준으로 짚어드린 요 오백만 원 하방까지 열어둘 건데요. 물론 여기까지만 눌리더라도 정말 좋은 저가 매수 기회 아닌가요? 자, 뿐만 아니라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단순히 관망하는 것 말고도 이 선물 하방 투자로 충분히 발라 먹으면서 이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합니다. 이처럼 저희 홀더분들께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 그리고 하방 투자하는 방법까지도 다 잘 알려드리니까 앞으로 제 영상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어, 꾸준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이 정보방도 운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다양한 고급 정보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입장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요. 홀더분들께서 원하는 내용 쏙쏙 챙겨 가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음, 다들 오늘 알려드린 기준 잘 기억해 주시고 어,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